여러분, 영어 어순, 영어 문법 이것 때문에 미치겠지 않으신가요? 너무 복잡하고 볼 때는 또 알 것 같은데 막상 또 돌아서면은 다 잊어버리고 생각도 안 나고 지겹지 않으신가요? 저도 문법책을 볼 때마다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정말 힘들더라고요. 또 제가 기억력이 되게 안 좋아요. 자기야, 내 시계 봤어?
자기 바지 주머니 찾아봐.
여러분 기억력 좋으신가요? 그래서 보면 또 까먹고 그랬던 제가 미국 드라마 만 시간을 보면서 아주 간단한 그리고 획기적인 영어의 어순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영어의 어순이라는 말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어랑 영어랑 어순이 달라서 영어가 참 어려운데 우리가 영어의 어순을 알면 우리가 단어를 외워가지고 그 단어만 그 순서대로 배열해주면 영어로 문장을 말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굉장히 그럴듯하죠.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조금 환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혹시 외국인 앞에서 머리가 백지장이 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때는 머리가 멈춰버려요. 멘탈이 붕괴가 됩니다. 그때 과연 여러분 단어 배열하고 있을 그럴 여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영어로 대화를 할 때는 문장을 만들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리고 문장을 만들 여유도 없어요. 머리가 멘붕이 빠지는데 내가 문장을 그 자리에서 만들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준점으로 삼아야 되는 게 뭐냐면 그렇게 멘붕에 빠진 상태에서도 영어를 할 수 있게끔 공부를 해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러려면은 어순을 복잡하게 알고 있어야 될까요? 간단하게 알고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간단하게 만들어놔야 머리가 안 돌아가는 상황에서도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어순이 이 동사만 딱 해결이 되셔도요, 끝나요. 그래서 제가 세 줄로 영어의 문법을 정리를 했습니다. 모든 언어가 한 문장에는 동사를 딱 하나만 허용을 합니다. 이것이 언어의 대원칙입니다. 이걸 알면 되게 문법이 간단해져요. 자, 이 문장을 보면은 요즘 20대, 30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영어를 많이 해요. 근데 잘 보세요. 동사가 몇 개죠? 동사 are 있고요. 그 다음에 eat은 뭐예요? 동사잖아요. eat, 먹다. 비동사랑 동사가 두 개가 왔죠, 한 문장에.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존재할 수 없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동사는 문장에 딱 하나만 된다. 이걸 한번 쭉 끌고 나가 볼게요. 자, 우리가 문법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요게 거의 문법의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ing라고 아시죠? 동명사, 현재 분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말이 어렵죠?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 뭐뭐하는 중이다라는 의미가 들어가죠. pp, 얘는 이제 과거 분사라 그러죠. 그래서 수동이랑 완료 의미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제 당하는 거, 그 의미 들어갈 때 쓰는 거예요. 자, to부정사 들어보셨나요? to부정사? 얘는 좀 미래지향적인 의미가 들어가죠. 이 세 가지를 제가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g 먼저 볼게요.
자, I am eat. 이제는 우리가 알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문장이라는 거. 왜? 동사가 두 개잖아요. 한 문장에 동사 몇 개? 하나예요. 그쵸? 그럼 우리가 동사가 두 개니까 동사 하나 죽이면 되잖아요. 그 뒤에 나오는 eat을 죽이자고요. 죽이는 방식 중에 하나가 ing를 붙이면 동사가 죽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I am eating 해서 문법적으로 맞는 문장이 됩니다. 왜? 동사가 하나고 eat은 죽였잖아요. ing로. 그래서 의미는 뭐예요? 나는 먹는 중이다. 이렇게 되죠. 자, 이제는 문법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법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eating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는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예요. eat이라는 동사가 ing를 붙이니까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를 죽였다고 보는 게 편한 거예요. 동명사라고 있죠. 우리 지금 이거는 현재 분사인데 동명사는 뭐예요? 동사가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를 죽이는 거예요. 왜 죽일까요? 한 문장에 동사가 하나밖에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동사를 죽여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로 만드는 겁니다. 그게 동명사예요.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동사가 없잖아요. eat을 동사를 ing로 죽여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동사가 없는 거니까 이건 문장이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버젓이 쓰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동사가 아니 없는데 이게 무슨 문장이에요? 자, 이거 보세요. 자, 또 말이 안 되죠. I am eat. 동사 두 개잖아요. 그럼 죽이는 방법 두 번째로 한번 써보자고요. 두 번째로 동사를 죽이는 방법이 pp. 기억하세요? 그 수동이랑 완료음이 들어가는 건데 이거 과거 분사라고 문법 용어로는 부릅니다. 그거 한번 써볼게요. 자, I am eaten 하면은 이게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왜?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잖아요. am이라는 동사 있고 eat은 죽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I am eaten, 나는 먹혔다라는 의미의 문장이 됩니다. 이건 말이 되는 거예요. 문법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문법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pp가 과거 분사잖아요. 과거 분사가 뭐예요? 얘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예요. eat이라는 동사를 pp로 바꾸면서 형용사가 되죠. 그러니까 동사를 어떻게 한 거예요? 죽인 거예요. 그럼 왜 죽였냐? 앞에 동사가 있잖아요. 한 문장에 동사가 하나밖에 허용이 안 되니까 뒤에 있는 애는 죽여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요? 문장이 말이 돼요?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왜? 동사가 없잖아요. eat을 동사를 죽여버렸는데 pp로. 동사가 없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장 볼게요. I want eat. 나 원한다, 먹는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동사가 두 개잖아요. 죽여야죠. 그럼 어떻게 죽이나 이번에는? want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나온 eat을 to로 죽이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게 이제 to 부정사라는 건데 얘는 좀 미래의 지향적인 의미가 들어가요. 그래서 동사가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건 문장이 말이 되는 문장입니다. 문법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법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to 부정사가 뭐예요? 부정사 무슨 뜻이에요 이게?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 그래서 부정사예요. 정해져 있지 않아서. 그럼 얘가 명사도 될 수 있고 형용사도 될 수 있고 부사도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문법책을 찾아보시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laughs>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어느 세월에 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동사를 죽인다. 왜? 앞에 동사 있으니까. 왜? 한 문장에 동사 하나밖에 허용이 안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해집니다. to를 붙인 건 그냥 동사를 죽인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건 당연히 안 되겠죠. 동사 죽어 있잖아요. 한 문장에 동사가 없죠? 이것도 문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간편하게 문법은 끝낼 수 있습니다. 끝입니다. 뭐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학교 다닐 때 동사 활용하는 연습하신 적 있으세요? 맨날 긍정으로만 배우시잖아요. I love you 이건 아는데 뭐 do you love me 이거 잘 모르시잖아요. 솔직히. 뭐 does she love me? I didn't love you 뭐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제 스스로도 미국 드라마 1만 시간을 보면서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동사를 가지고 긍정, 부정, 질문, 3인칭, 과거, 그리고 뭐 have pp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어순을 결정하는 것은 동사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제 동사를 우리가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할 텐데 문법책에 보면은 동사 종류가 너무 많아요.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완전 타동사, 투여동사, 불완전 타동사, 지각동사, 사역동사. 어우, 막 머리 아파요. 너무 머리 아파. 여러분, 복잡하면 멘붕이 왔을 때 못 쓰잖아요. 그래서 좀 쓸 수 있게 편하게 두 개로 나눠보는데요. 이 두 개로 나누는 기준은 사용 방법입니다. 자, 기존 문법책이랑 좀 달라요. 자, 그래서 일반 동사랑 비동사를 먼저 개념 정리를 해보면 비동사는 말 그대로 비동사예요. Am, are, is 아시죠? Am, are, is 얘가 비동사고 비동사처럼 움직이는 애들에는 뭐 조동사도 얘처럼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뭐 have, pp 있죠? 일반 동사는 비동사 빼고 나머지 세상에 있는 모든 동사들을 다 일반 동사라고 묶을게요. 자, 그럼 우리가 어순, 즉 긍정, 부정 질문일 때 어떻게 움직이냐를 봐야 되는데 부정이랑 질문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 동사는 부정을 할 때 don't를 써요. Don't 이렇게. 물론 3인칭이면 어떻게 돼요? doesn't가 될 거고요. 과거면 didn't가 되겠죠. 근데 지금 일단 개념 잡아야 되니까 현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동사는 그럼 부정할 때 어떻게 하길래 비동사에다가 직접 그냥 not만 붙여요. 이렇게 not만 붙입니다. 자, 그럼 예문을 한번 써볼게요. 나 안 먹어 하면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I don't eat 하면 되겠죠. 나 공부 안 해? 공부 안 해? I don't study. 나 안 자. I don't sleep. 그죠? Don't만 갖다 붙이면 돼요. 세상에 있는 모든 동사들. 비동사 빼고. 그쵸? 뭐 다 돼요. 나 안 놀아. I don't play. 나 안 사. I don't buy. 나 안 팔아? I don't sell. 나 전화 안 해? I don't call. 나 기억 안 나? I don't remember. 이런 식으로 don't를 붙여서 그냥 쓰시면 돼요. 비동사 한번 볼게요. I am eating이라는 표현이 있었죠. 나 먹는 중이다예요. 그럼 나 먹는 중이 아니다. 그럼 뭐라 그래? 부정하면 not을 붙인다 그랬죠? I am not. 직접 비동사 뒤에다 붙여요. I am not eating이 돼요. 나 자는 중이 아니야? I am not sleeping. 나 공부하는 중이 아니야? I am not studying. 나 가는 중이 아니야. I'm not going. 이렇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하면은 어떻게 다르게 움직일까요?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반 동사는 질문을 할 때 do가 앞으로 나갑니다. do가 얘가 쫄병이라고 말씀드렸죠? 대동사라 그래서 대신, 동사 대신에 움직인다 그래서 쫄병이에요. 제가 쫄병이라 부를게요. do가 앞으로 나가요. 문장 앞으로. 그래서 보통 do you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들 있죠? 다 일반 동사예요. 비동사 뺀 세상에 있는 모든 동사들 질문할 때 do you 이렇게 나갑니다. 아시겠죠? 비동사는 어떻게 돼요? 비동사는 do가 대신 나가는 게 아니고 직접 비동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Are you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게 뭐냐면 다 비동사를 활용한 문장들이고 are이 질문한다고 다 앞으로 나간 거예요. 자, 예문을 들어볼게요. 너 자니? 그럼 뭐라 그래요? 너 자니? Do you sleep? 이렇게 나갑니다. Do you sleep? 모든 일반 동사 이렇게 써요. 너 전화하니? Do you call? 너 공부하니? Do you study? 너 가니? Do you go? 너 오니? Do you come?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비동사는 그러면 질문할 때 어떻게 쓸까요? 직접 앞으로 나간다 그랬죠. 그래서 보통 are you 이렇게 나가는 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우리 ing 아까 했었죠. 너 자는 중이니? 그럼 뭐라 그래요? Do you sleeping이 아니고 Are you sleeping이 돼요. Are you sleeping? 너 자는 중이니? 비동사가 직접 앞으로 나온 거예요. 자, 문장에 각각 동사가 하나씩 있나 한번 볼게요. 자, do you sleep? sleep 동사 있죠? do는 대동사라 그러는데 동사라고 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사가 하나예요. Are you sleeping? 비동사 앞에 are 있고요. 뒤에 있는 sleep 어떻게 됐어요? ing로 죽였죠? 동사 하나밖에 없어요. 너 공부하는 중이니? Are you studying? 그죠? 너 가는 중이니? Are you going? 너 오는 중이니? Are you coming? 너 전화하는 중이니? Are you calling? 제가 영어가 계속 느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쓰는 문장이 맞는 문장인지 틀린 문장인지 정확하게 구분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잘못 써도 알아요. 아, 잘못 썼구나. 다음번에 제대로 써야지. 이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영어가 스스로 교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본인이 알아야 돼요. 본인이 틀렸는지 아닌지를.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 개념은 제가 다 알려드렸고요. 영어를 유창하게 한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빠르고 능숙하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연습이 필요하죠. Sua Banana 채널에 가시면 자가진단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 자가진단 테스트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연습하라 그러면 연습하실 거예요? 실시간 수업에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카카오톡 Sua Banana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